여느 기업들과는 차원이 다른 비상식적인 경영 방침을 보여주며 상상을 초월하는 직원 복지를 펼친 끝에 직장인들의 유토피아라고 불리게 된 일본의 괴짜 혁신기업 미라이 공업은 잔업도 없고 회사 돈으로 직원들 여행을 보내주는 등 이익을 포기한 듯한 복지를 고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수익을 내는 기업으로 자리를 잡아 기상천외한 일본의 대기업으로서 전세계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 오늘은 이 회사의 사장이 어떤 생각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는지와 이곳만의 특별한 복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자 한다. 미라이 공업의 창업자인 야마다 아키오는 전선 회사를 운영하고 있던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 굉장히 유복한 유년기를 보내게 되었는데, 당시 그가 졸업과 동시에 아버지 회사에 들어갔다가 어차피 회사를 물려받을 건데 일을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으로 18년 동안 월급만 받아가는 철이 없는 금수저의 모습을 보여 이에 그를 아니꼽게 여기던 아버지가 그를 의절하며 결국 회사에서 쫓겨나 30 중반의 나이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한 달 동안 구직 활동을 해봤지만 가지고 있던 기술도 없고 저축해둔 돈도 많지 않아 결국 어쩔 수 없이 자신만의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던 그는 미라이 공업이라는 회사를 만들어 아버지와 같은 분야에서 경쟁을 시작하며 18년간 아버지의 밑에서 갈고 닦았던 영업 실력과 그만의 독특한 경영 방식이 엄청난 효과를 봐 2008년 기준 약 2638억 원이라는 매출을 올리며 아버지의 회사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고 한다. 부하 직원들이 안정적인 회사에 다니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하고 싶었던 그는 비정규직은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행복하게 일할 수 없다 라는 주장을 하며 인원을 적게 뽑더라도 반드시 정규직으로 뽑아 사람들에게 자기 회사라는 인식을 가지게 하였고, 또한 명예퇴직에 대한 압박을 주는 여느 회사들과는 달리 정년을 제대로 보장해야 충성도가 올라간다며 직원들의 정년을 70세로 연장해 60대 때와 똑같은 월급을 주며 일을 시켰다고 한다. 미라이 공업의 연봉은 기술과 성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연차에 따라서 매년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는 직원과 관리자, 경영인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평가 기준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한 야마다 씨가 어차피 기준을 못 만드니까 연공서열로 해버리자 라는 결론을 내리며 현재 사원들의 평균 연봉이 약 7천여만 원에 달하게 되었다고 한다. 미라이 공업에선 한때 골 때리는 방법으로 승진을 시켜준 적이 있는데, 1991년에 회사가 상장을 준비하던 당시 일본 정부가 회사를 상장시키기 위해 과장이 65명은 넘어야 한다 라는 지침을 내리게 되어 당시 20명의 과장밖에 없었던 미라이 공업이 직원들의 이름이 적힌 종이를 선풍기로 날린 뒤 가장 멀리 날아간 종이 순서대로 45명을 뽑아 차례대로 과장을 시켜줬다고 한다. 야마다 아키오는 사내의 똥군기를 없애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었다고 하는데, 평소에 직원들에게 명령하지 않는다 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어 상명하복과 같은 질서를 없앤 뒤 사장을 보고 인사를 하든 말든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으며 심지어 직장인들의 적이라고 불리는 회식 문화를 없애 그 돈을 이용해 월급과 직원 복지에 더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한다.
미라이 공업에서는 직원이 지각을 하더라도 일만 제대로 하면 불이익을 주지 않는다고 하는데, 과거 직원들 사이에서 출퇴근부를 만들자는 의견이 나온 적이 있지만 출퇴근부를 만드는데 돈이 들고 해당 문서를 관리하기 위해 또 사람을 뽑아야 한다며 직원들의 의견을 기각시킨 뒤 지각을 하든 말든 신경 자체를 안 썼다고 한다. 심지어 이 꿈의 직장은 야근이나 잔업과 같이 추가적인 근무를 못하게 한다고 하는데, 이는 저녁 시간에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라는 사장의 배려로 혹여나 회사에 남아 일을 하려는 직원이 있으면 그가 직접 소리를 치며 빨리 집 안 가면 전기세 내게 한다 라는 말을 했었다고 한다. 미라이 공업에서는 일본 최초로 주 4일제 근무를 도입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 당시 너무 많이 쉬다 보니 바이오 리듬도 깨지고 직원들이 할 일이 없어 심심하다며 사장에게 뭐라 해 어쩔 수 없이 다시 주 5일제로 되돌려 연에 190일 정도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미라이 공업에선 일반인들이 보면 놀랄 정도로 상상 이상의 전략 정신을 보여주는데, 한여름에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 에어컨 온도를 27도로 설정해놓거나 낮에는 복도에 불을 켜지 않아 회사 전체가 어두컴컴하다고 하며 비싼 돈 주고 경비원을 고용할 바에 차라리 도둑 맞는 게 비용이 절감된다 라는 사장의 주장 때문에 경비원이나 보안업체를 따로 고용하지 않았다고 한다. 이렇게 지독하게 아낀 돈은 매년 직원들의 여행을 보내주기 위해 사용된다고 하는데, 1974년부터 지금까지 20억이라는 경비를 이용해 5년마다 전 직원 해외여행, 1년마다 국내 여행을 보내줬고, 여행 기간 도중 거래처에 피해를 주는 게 아니냐며 직원들이 걱정하기 시작하자 이번에 사장이 창고 열쇠 3,000개를 만들어 거래처에 뿌린 뒤 필요한 거 있으면 알아서 갖다 쓰라는 말을 했었다고 한다. 미라이 공업이 발전하게 되었던 원동력은 바로 직원들의 끊임없는 아이디어 제안이었다고 하는데, 평소 회사 곳곳에 생각하라라는 문구를 붙여놓으며 조금이라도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제안을 하라고 했었고, 이에 직원들이 획기적인 상품에 대한 아이디어는 물론 점심 메뉴에 대한 불평, 업무에 대한 개선점들을 적극적으로 제안해 이런 제도 덕분에 탄생한 새로운 제품들이 일본에서 8에서 90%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회사를 키우는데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본인의 이익에 눈이 멀어 사원들을 노예마냥 부려먹는 일부 악덕 기업들과 달리 직원들이 일하고 싶어하는 근무 환경을 만들어 민심은 물론 뛰어난 실적까지 얻게 되었던 오늘의 기업 미라이공업. 현재 사장인 야마다 씨는 세상을 떠나게 되었지만 여전히 그의 경영 철학은 사람들을 통해 전해지며 지금까지도 참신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한다.